안녕하십니까. 창원TV뉴스 김현정입니다. 완연한 가을 날씨에 나들이 계획 많이들 세우시죠? 창원 동읍과 대산면에 걸쳐 있는 주남저수지 탐방 둘레길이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발굴하는 10월의 추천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주남저수지 탐방 둘레길은 전체 7.5km 코스로 2시간 정도 소요되며 평탄한 길에 남녀노소 누구나 걷기에 부담이 없고 코스 중간에는 람사르 문화관과 철새를 관찰할 수 있는 탐조대, 연꽃단지 등 볼거리도 많은 곳입니다. 특히 가을의 정취가 가득한 코스모스 길도 조성돼 있다고 하니까요. 짧지만 향기가 깊은 올 가을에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 중심 새로운 창원, 창원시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취임 100일을 앞두고 창원시 출입 기자들과 시정 비전 공유의 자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4일 창원시청에서 열린 기자간담회는 새로운 시작 100일 그리고 1360일 도전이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허성무 시장은 먼저 통합 3기 출범 100일 동안 시민들의 지지와 성원에 감사 인사를 전하며 지난 100일은 공론화위원회와 시민갈등관리위원회 등 시민 참여 시정을 제도화할 각종 조례가 통과돼 소통하는 사람 중심 도시 구현의 발판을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창원 30년 성장 기반의 큰 줄기를 밝혔습니다. 성장뼈대는 특례시 지정과 민주성지 창원의 정체성을 재정립한다는 것입니다.
그 우리 도시의 근현대사가 바로 우리 도시 정체성이고 그것이 바로 관광의 컨텐츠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또한 미래 먹거리는 지역경제의 뿌리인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경쟁력 혁신을 지원하고 방위, 항공, 수소 분야 등 지역산업에 뿌리를 둔 3대 신산업의 경쟁력을 발굴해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창원형 스마트시티 조성과 사람에 대한 투자를 강화하는 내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허성무 시장은 오늘 밝힌 비전들이 당장 극적인 변화로 이어지진 않겠지만 더 치밀하게 준비하고 정책을 세심하게 살펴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구체적으로 변화되는 창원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주민 아리랑 다문화 축제인 MAMF가 지난 7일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13번째를 맞이하는 올해 축제는 다양한 문화와 만나 놀고 먹고 즐기자를 주제로 필리핀, 방글라데시, 몽골 등 13개 국가의 문화를 소개하고 즐길 수 있는 장이 펼쳐졌습니다.
지난 5일 성산아트홀에서 열린 MAMF 개막 축하 공연에는 허성무 창원시장과 이주민 등이 참석했습니다. 필리핀 자국을 대표하는 국립예술단의 화려한 무대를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막이 오른 MAMF. 창원 용지문화공원과 성산아트홀 일대에서 진행된 올해 축제는 다양한 문화와 만나서 놀고 먹고 즐기자를 슬로건으로 13개 국가의 전통문화와 대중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다채로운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용지문화공원에서는 나라별 전통 의상과 놀이, 공예 등을 즐기고 다양한 먹거리들을 맛볼 수 있는 장터가 펼쳐졌고, 이와 함께 프린지 공연과 아시아 대표 11개국의 팝 가수들의 합동 콘서트인 아시아 팝 뮤직 콘서트, 대한민국 이주민 가요제 등 다양한 볼거리들도 마련됐습니다. 특히 축제 마지막 날인 7일에는 MAMF 축제의 꽃이자 메인 프로그램인 다문화 퍼레이드가 진행됐습니다. KBS 창원 방송총국에서 최윤덕 장상 동상까지 이어지는 중앙대로에서는 올해 축제 주빈국인 필리핀 등 13개 국가의 이주민 만여 명이 참가해 자국의 화려한 전통 의상을 입고 춤을 추며 거리를 행진하는 장관을 연출했습니다. 이주민들과 지역민이 직접 만들어가는 축제 맘프는 각 나라의 문화 다양성을 존중해 지역사회 통합을 이루는 교육축제로 인정받아 지난 2015년에는 대통령 직속 국민대통합위원회의 국민통합 모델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주민들이 매일 거닐던 조금은 칙칙하고 으슥한 골목길이 태양광 가로등으로 환해지고 이국적인 벽화 그림으로 발길을 멈추게 합니다. 의창구 동읍 용잠 2구 마을의 이야기인데요. 민관 합동으로 펼쳐진 안전한 골목길 만들기 현장을 창원TV뉴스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기다란 막대붓으로 벽면 가득 색을 입히고 꽃 한 송이 꽃잎 하나에 정성을 들여 향기가 감도는 듯한 화분을 그려나갑니다. 지난 12일 동읍 용잠2구 마을에서 진행된 해를 품은 안전한 골목길 만들기 사업의 모습입니다.
소외된 지역을 저희가 찾아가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한화그룹과 경상남도 자원봉사센터가 추진하는 이번 사업에는 한화그룹 창원지역 관계사 임직원과 창원대 산업디자인학과 학생, 동읍 자생단체 자원봉사자 등 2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의창구 동읍 창덕중학교와 동읍 공설운동장 570여 미터에 이르는 골목길에서 펼쳐진 이날 활동. 가로등이 없어 밤이면 어두컴컴했던 골목길에는 태양광 가로등 100대를 설치하고 학생들의 등하굣길과 주민들의 생활 공간에는 이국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벽화 그리기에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항상 봉사활동 할 때마다 그 주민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고맙다고 한마디 해주시는 거 그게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어요.
봉사자들의 정성 어린 손길이 닿자 어느새 새 옷을 갈아입은 골목길. 마을 주민들은 매일 보고 거닐던 동네의 변신에 반가움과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막 이래 뺑기도 치르고 그림을 그려주니까 너무 진짜 감사하고 진짜 좋아.
민간이 함께 그려나간 동읍 용잠2구 마을의 골목길. 주민들이 안심하고 거닐 수 있는 골목, 머물고 싶은 공간이 되었습니다. 창원TV뉴스 최명수입니다.
지금까지 창원시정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